안녕하세요, 차마마입니다. 오징어 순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저처럼 이렇게 집에 있던 이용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네, 오늘은 오징어 순대 할 거예요. 오징어 순대가 왜 어려웠었냐면요, 쪄서 썰었는데 이제 속재료가 다 이렇게 빠지고 하니까 되게 어려웠으셨을 거예요, 아마. 그거는 보통 전분을 쓰시니까 전분은 어, 따뜻할 때는 얘가 응고되는 역할을 못 해줘요. 오징어 순대를 전분을 넣으신다고 하시면 완전히 식힌 다음에 썰어주시는 게 맞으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집에 있던 찰밥 이용하시면 그런 거 걱정 안 하시고 써실 수 있으니까요. 이 방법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뭐 재료도 딱 오징어 순대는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냉장고 탁 여신 다음에요, 거기에 있는 재료들을 활용하시면 되게 좋으신데요. 수분이 많은 재료는 조금 빼시는 게 좋은 게, 수분이 많으면 얘가 어, 서로 엉겨붙지 않아서 썰으실 때 조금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그건 그렇게 가실게요. 오늘 오징어 순대는요, 어, 다리도 전부 다져서 안으로 넣, 넣을 거기 때문에 굳어진 데를 이렇게 잡아서 당기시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장이 빠져나와요. 이렇게요. 그리고 안에 손을 집어넣으신 다음에요, 안에 잡히는 이 투명한 얘만 이렇게 빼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가위 갖고 하셔도 되고요. 요쪽에 칼집만 살짝 주신 다음에요, 이렇게 해서 어, 눈 제거하시고요. 입 제거하시고, 음, 그다음에 내장, 자, 이렇게 빼내시면은 음, 다리도 이제 손질이 된 거거든요. 다리 세척하실 때 주의하실 점 있는데요. 이렇게 빨판 같은 게 이렇게 잡힐 건데요. 요거는 꼭 제거해 주셔야 돼요. 자, 오징어 세척 끝났으면요, 이제 다지기만 하시면 되는데요. 오징어 순대는 굳이 얇게 다지실 필요 없으시고요. 그냥 드시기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만 다져주시면 돼요. 파랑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저게 반으로 줄어들 거여서 속재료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거든요. 여기에 어떤 재료를 쓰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집에 혹시 어, 당면을 불려놓은 게 있으시다 그러면 안에 당면 넣으셔도 되고요. 자, 오징어 다리는요, 자, 여기 끝에 부분은 잘라내시고요. 여기만 얘가 잘 빠져나오지 않게끔 당근하고 양파 크기 정도로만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속재료는요, 우선 먼저 찹쌀을 먼저 넣으시고요. 여기에 참기름 먼저 넣으셔가지고 찰밥을 먼저 좀 풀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아까 썰어 놓으신 재료, 자, 여기에 다른 간은 필요 없으시고요. 어, 참기름만 조금 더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간장은 지금 얘가 밥 반 공기 정도의 음, 파는 아까 두 뿌리는 조금 못 되는 양이었었고요. 그다음에 양파는 사분의 일 쪽, 그 다음에 어, 부추 같은 경우에도 한 이십 그램 내외로 그렇게 들어갔을 거예요. 그러면 간은 간장 한 스푼 정도면 충분하세요.
계란은 어, 굳이 노란자만 넣으려고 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어, 흰자가 많을 경우에는 흰자를 다 넣으시지는 마세요. 저는 이렇게 해서 노란자만 조금 걸러서 넣을게요. 서로 붙을 수 있게 해주시고요. 오징어는요, 안에 어, 뭐 밀가루를 뿌리셔도 상관없는데 저희는 찰밥을 했기 때문에 굳이 밀가루는 안 뿌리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안에 처음부터 꽉 채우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흔들어서 안쪽에 다 들어갈 수 있게끔 손으로 한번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요. 그러면 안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반이 넘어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되시면은요, 그만 채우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얘가 줄어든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 조금 더 채워도 되지 않아 할 정도에 그만 채우시는 게 있다. 오징어가 제일 이쁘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쑤시개 가지고요, 빠져나오지 않게끔 요렇게만 꽂아주시면 완성인데요. 얘는 어, 안에 속재료들이 그렇게 많이 익어야 되거나 하는 것들이 없이 사실은 오징어만 익으면 안에는 다 익었다라고 보셔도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저희가 찌지 않는 거기 때문에 물을 사용하시거나 이렇게 되면 약간 오징어 특유의 향들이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 팁! 자, 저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어, 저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음식에도 엄청 저 좋아하거든요. 얘를 갖다가 어, 종이컵으로 한 반 컵이나 아니면 아, 나는 얘 익히는 거 자신 없어 이렇게 되지면요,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만 여기다 부으세요. 자, 이렇게 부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오징어 그냥 올려주시면 돼요. 뭐 기구가 없어서 못한다, 어, 그런 얘기 안 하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 없으면 없는 대로 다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신다면 뚜껑만 덮어주신 상태로 칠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있으면 무조건 다 익어요.
네, 가시죠.
이야, 삐져나온 거 없이 잘 익었고요. 이렇게 오징어가 <laughs> 작아졌어요. 자, 여기 이쑤시개는 제거해 주시고요.
자, 상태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안 내리. 진짜 이 정도만 해도.
저 오징어 순대 완성했어요. 정말 쉽죠? 음식은 쉬워야 자주 해먹게 되고 아, 또 하고 싶다라는 생각 들거든요. 쉽지만 정말 퀄리티도 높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너가 언제 장금이가 됐구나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정말 제가 너무 고마운 분들한테 꼭 한번 입에 넣어드리고 싶은 그런 맛이에요.
그냥 개인적으로.